이거 먹고 당신 위에 돌 생깁니다. 비타민C에 보고 면역력 사수 단감은 그 자체로 종합 비타민입니다. 특히 비타민C는 사과의 십 배 이상을 함유하여 감기 예방과 면역력 증진에 탁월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은 노화 방지와 피부 미용에도 기여합니다. 혈관 건강의 파수꾼, 중성지방 배출 단감 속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탄닌 성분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조절하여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치매와 노화 방지 베타카로틴 단감의 주황빛을 내는 베타카로틴은 시력 보호와 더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뇌세포의 산화를 막아 치매와 노화 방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치명적인 오해 독이 되는 단감 섭취법과 진실. 덜 익은 감의 위험 위석과 염증의 주범. 덜 익은 감의 수용성 탄닌은 위산과 만나 소화되지 않는 끈적한 덩어리인 위석을 만듭니다. 이는 심하면 장 폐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반드시 잘 익은 단감만 드세요. 변비의 누명과 진실변비를 유발하는 것은 덜 익은 감의 수용성 탄닌 때문입니다. 잘 익은 단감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오히려 장 운동을 돕습니다. 변비가 걱정된다면 하루 한두 개로 적정량을 지키고 감 중앙의 흰 심 부분은 제거하고 드세요. 속이 냉한 사람과 빈혈 환자는 주의 단감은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속이 냉한 분들은 배탈을 겪을 수 있습니다. 탄닌 성분이 철분 흡수를 방해하므로 빈혈이 심한 분들은 식사와 동시에 먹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삼. 확장 심화 정보 단감의 황금 활용과 보관 비법. 건강 섭취 황금률 껍질의 힘 단감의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 껍질에 농축되어 있습니다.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는 것이 영양소 흡수율을 극대화합니다. 단감의 응급처치 활용법 숙취와 설사 단감은 알코올 분해를 돕고 탄닌 성분은 설사를 멎게 하는 응급처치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래도록 아삭하게 단감 보관의 비밀. 단감은 꼭지를 통해 수분을 증발시킵니다. 개별적으로 밀봉하고 꼭지가 아래로 향하도록 하여 김치 냉장고형 내외에 보관하면 이, 삼 개월 동안 아삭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 단감을 특별하게 즐기는 특급 레시피. 특급 레시피 일. 단감 깍두기. 단감을 깍둑 썰기하여 고춧가루, 다진 마늘, 액젓, 통깨 등으로 버무려 겉절이처럼 즐깁니다. 채소와 함께 섭취하여 혈당 흡수 속도를 늦춥니다. 특급 레시피 이. 면역력 강화 단감 브로콜리 주스. 단감, 데친 브로콜리, 플레인 요거트, 우유를 갈아 마시면 단감의 비타민 C와 브로콜리의 영양을 동시에 섭취하는 든든한 건강식이 됩니다. 오. 청취자 큐 앤 에이 및 보너스 팁 숙취와 건강. 큐 앤 에이 하이라이트. 단감, 홍시, 곶감 중 최고. 면역력은 단감, 눈 건강은 곶감, 다이어트는 단감이 유리합니다. 검은 반점. 숙성 과정에서 생긴 탄닌 반점으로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배탈 났을 때, 설사 증상일 때는 소량 도움이 되지만 속이 찬 소화불량일 때는 피해야 합니다. 보너스 팁 숙취 해소 황금조합 단감 한 개와 유산균이 풍부한 요거트를 갈아 마시면 알코올 분해를 촉진하고 회복 속도를 높입니다.
육. 심층 분석 단감 속 숨겨진 성분의 과학. 탄닌의 두 얼굴 해독과 항산화의 비밀. 잘 익은 감의 탄닌 카테킨, 플라보노이드는 활성산소 제거는 물론 니코틴 등 독소를 체외로 배출하는 해독작용에 도움을 줍니다. 뇌 건강과 단감 루테인의 역할. 단감 속 루테인은 시력 보호를 넘어 뇌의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도 기여하여 치매 방지에 좋습니다. 당뇨 환자의 현명한 섭취법. 당도가 높으므로 하루 반 개 이내, 공복보다는 식사 후 소량을 견과류와 함께 섭취하세요. 다이어트 비밀 병기 낮은 칼로리 백지당 사십사 케이칼로리와 풍부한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줍니다. 하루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감꼭지 활용법. 감꼭지를 말려 차로 끓여 마시면 기침, 딸꾹질을 멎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칠. 역사와 지혜. 단감의 동양의학적 이해. 천년의 기록감은 삼국시대부터 재배되었으며 심장에 열을 내리고 폐를 튼튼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의학적 관점. 단감은 차가운 성질로 몸에 열이 많은 소양인, 태양인에게 좋은 보약입니다. 하지만 소화기가 약한 소음인은 따뜻한 꿀과 함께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팔. 명품 단감 선택 및 보관의 최종 완결. 명품 단감 선택. 맑고 고른 색깔, 꼭지와 과실이 단단히 밀착된 것, 크기에 비해 묵직한 무게감, 배꼽 부위가 들어간 것 씨앗 적음을 고르세요. 신선함 유지 비결. 개별 밀봉 후 꼭지가 아래로 향하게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고 사과와는 분리하여 보관해야 합니다. 일. 충격적인 경고와 주제 제시. 가을의 보석, 단감. 달콤하고 아삭한 식감으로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는 귀한 천연 보약입니다. 하지만 충격적이게도 이 단감을 이렇게 잘못 드시면 오히려 온몸에 염증이 퍼지고 소화관이 막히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배탈을 넘어 위장 내에 단단한 돌, 즉 위석을 만들고 만성적인 장 문제를 일으키는 단감의 치명적인 함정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단감의 놀라운 효능부터 건강을 해치는 잘못된 섭취, 습관, 그리고 단감을 가장 안전하고 맛있게 즐기는 황금 레시피까지 모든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단감의 놀라운 효능, 왜 천연 보약인가? 비타민씨에 보고 면역력 사수. 단감은 그 자체로 종합 비타민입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사과에 무려 십 배 이상을 함유하고 있어 감기나 계절성 질환을 예방하는 강력한 면역 부스터 역할을 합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피부 노화를 막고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 미용에도 탁월합니다. 혈관 건강의 파수꾼, 중성지방 배출. 단감 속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 혈압을 안정시키고 심혈관 건강을 지킵니다. 또한 껍질과 과육에 함유된 탄닌 성분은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조절하는 데 기여하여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혈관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눈 건강과 항암 효과, 베타카로틴. 단감의 아름다운 주황색은 베타카로틴에서 나옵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을 보호합니다. 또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폐암 등을 예방하는 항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삼. 치명적인 오해 독이 되는 단감 섭취법과 진실. 덜 익은 감의 위험 염증과 장 폐색의 원인. 단감이 독이 되는 첫 번째이자 가장 큰 이유는 바로 덜 익은 감을 섭취했을 때입니다. 덜 익은 감에는 수용성 탄닌 함량이 높습니다. 이 탄닌 성분이 위산과 만나면 끈적한 젤 형태로 변하여 단단한 위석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위석은 소화불량, 속쓰림 심한 경우 위장벽을 자극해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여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반드시 완전히 익은 단감을 드셔야 합니다. 변비의 누명탄닌과 식이섬유의 진실. 감은 변비를 유발한다는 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오해입니다. 덜 익은 감의 수용성 탄닌은 장내 수분을 흡수해 변을 딱딱하게 만들지만 잘 익은 단감은 다릅니다. 후숙 과정에서 탄닌이 불용성으로 변하고 대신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 운동을 활성화시켜 오히려 변비 예방과 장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변비가 걱정된다면 하루 열두 개로 적정량을 지키고 떫은 맛이 나는 신 부분의 흰 섬유질은 제거하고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속이 냉한 사람과 빈혈 환자는 주의. 단감은 기본적으로 찬 성질을 가진 과일입니다. 평소 손발이 차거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이 과다 섭취할 경우 배탈, 설사, 소화 불량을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탄닌 성분은 철분과 결합하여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빈혈이 심한 분들은 단감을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식사와 동시에 먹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사. 가장 건강하게 먹는 법. 단감의 황금 섭취 노하우. 황금률 하루 열두 개, 껍질째 섭취. 단감의 영양소는 껍질 주변에 농축되어 있습니다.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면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루 섭취량은 혈당 관리를 위해 한 개에서 최대 두 개를 넘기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흡수율 유피. 최고의 궁합. 단감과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율을 높여주는 최고의 짝꿍들이 있습니다. 견과류 호두, 아몬드. 단감의 지용성 비타민 A는 견과류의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극대화됩니다. 요거트 우유 유산균이 풍부한 요거트는 장 건강을 돕고 탄닌 성분을 중화시켜 소화 부담을 줄이는 데 좋습니다. 오. 단감을 특별하게 즐기는 특급 레시피. 특급 레시피 일. 단감 견과류 샐러드. 단감의 아삭한 식감과 견과류의 고소함을 즐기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단감 한 개를 껍질째 깨끗이 씻어 한 입 크기로 썹니다. 신선한 샐러드 채소와 함께 볼에 담고 호두, 아몬드, 건크랜베리 등 좋아하는 견과류를 넣습니다. 드레싱 플레인 요거트와 약간의 꿀, 레몬즙을 섞어 가볍게 버무려 드세요. 단감의 단맛이 있어 드레싱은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급 레시피. 몸을 따뜻하게 단감 시나몬차 뱅쇼 스타일. 단감의 찬 성질을 보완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따뜻한 음료입니다.
와인 없이 물로 만듭니다. 단감 한 개, 사과 열두 개를 슬라이스하고 생강 약간, 시나몬 스틱 열두 개를 준비합니다. 물 일 리터와 준비된 재료를 냄비에 넣고 끓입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 약 이십 분간 은근히 끓여줍니다. 따뜻하게 잔에 따라 꿀이나 조청을 넣어 당도를 조절해 드시면 환절기 감기 예방에 탁월합니다. 네, 이제 천연보약 단감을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그 해답을 찾으셨으리라 믿습니다. 독이 되는 습관은 버리고 오늘 알려드린 황금 섭취법과 레시피로 단감의 놀라운 효능을 온전히 내 몸에 채우시길 바랍니다. 일. 오프닝 충격적인 경고와 주제 제시. 가을의 보석 단감. 달콤하고 아삭한 식감으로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는 귀한 천연 보약입니다. 하지만 충격적이게도 이 단감을 이렇게 잘못 드시면 오히려 온몸에 염증이 퍼지고 소화관이 막히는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배탈을 넘어 위장 내에 단단한 돌, 즉 위석을 만들고 만성적인 장 문제를 일으키는 단감의 치명적인 함정은 무엇일까요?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단감의 놀라운 효능부터 건강을 해치는 잘못된 섭취, 습관, 그리고 단감을 가장 안전하고 맛있게 즐기는 황금 레시피와 오래도록 신선하게 보관하는 비밀까지 모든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단감의 놀라운 효능, 왜 천연 보약인가? 비타민씨에 보고 면역력 사수. 단감은 그 자체로 종합 비타민입니다. 특히 비타민씨는 사과의 십 배 이상을 함유하여 감기 예방과 면역력 증진에 탁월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은 노화 방지와 피부 미용에도 기여합니다. 혈관 건강의 파수꾼, 중성지방 배출. 단감 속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탄닌 성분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조절하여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치매와 노화 방지 베타카로틴. 단감의 주황빛을 내는 베타카로틴은 시력 보호와 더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뇌세포의 산화를 막아 치매와 노화 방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삼. 치명적인 오해 독이 되는 단감 섭취법과 진실. 덜 익은 감의 위험 위석과 염증의 주범. 단감이 독이 되는 가장 큰 이유는 덜 익은 감을 섭취했을 때입니다. 덜 익은 감의 수용성 탄닌은 위산과 만나 소화되지 않는 끈적한 덩어리인 위석을 만듭니다. 이 위석은 위장벽을 자극하고 염증을 유발하며 심하면 장폐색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반드시 잘 익은 단감만 드시고 떫은 맛이 느껴지는 감은 섭취를 멈추셔야 합니다. 변비의 누명과 진실. 변비를 유발하는 것은 덜 익은 감의 수용성 탄닌 때문입니다. 하지만 잘 익은 단감은 탄닌이 불용성으로 변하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오히려 장 운동을 돕습니다. 변비가 걱정된다면 하루 열두 개로 적정량을 지키고 변을 딱딱하게 만들 수 있는 감 중앙의 흰 심 부분을 제거하고 드세요. 속이 냉한 사람과 빈혈 환자는 주의. 단감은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평소 속이 냉하거나 소화 기능이 약한 분들은 과다 섭취 시 배탈이나 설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또한 탄닌 성분이 철분 흡수를 방해하므로 빈혈이 심하거나 임신부는 식사 시간과는 분리하여 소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 확장 심화 정보 단감의 황금 활용과 보관 비법. 건강 섭취 황금률 껍질의 힘. 단감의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인 페놀 화합물은 껍질에 농축되어 있습니다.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는 것이 영양소 흡수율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단감의 응급처치 활용법 숙취와 설사. 숙취 해소 단감의 과당과 비타민C는 아세트알데히드 분해를 촉진하여 숙취 해소에 탁월합니다. 술 마신 다음날 단감을 드셔보세요. 설사 완화 반대로 설사가 심할 때는 단감의 탄닌 성분이 장의 수분 흡수를 도와 설사를 멎게 하는 응급처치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 과다 섭취는 피해야 합니다. 오래도록 아삭하게. 단감 보관의 비밀. 단감은 수확 후에도 꼭지를 통해 수분을 증발시켜 쉽게 물러집니다. 꼭지 밀봉 단감을 개별적으로 키친타월로 감싸거나 신문지로 싼 후 꼭지 부분이 아래로 향하도록 하여 보관합니다. 지퍼백 밀봉 비닐봉지나 지퍼백에 밀봉하여 공기와의 접촉을 최대한 차단합니다. 냉장 보관 습도가 높은 김치 냉장고 영 내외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보관하면 스물세 개월 동안 아삭한 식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 단감을 특별하게 즐기는 특급 레시피. 특급 레시피 일. 단감 깍두기 혈당 걱정 없이 즐기는 겉절이. 단감의 아삭함을 살려 일반 깍두기처럼 만들어 보세요. 채소와 함께 섭취하여 단감의 당 흡수 속도를 늦추고 식이섬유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단감 두 개를 껍질을 벗겨 깍둑 썰기합니다. 실파, 양파 등을 함께 썰어 넣습니다. 양념 고춧가루, 다진 마늘, 액젓 십삼 스푼, 매실액 소량, 통깨를 넣고 살살 버무립니다. 설탕은 단감의 단맛이 충분하므로 최소화합니다. 만든 즉시 먹으면 아삭하고 상큼한 맛이 일품입니다. 특급 레시피. 면역력 강화 단감 브로콜리 주스. 단감의 비타민 C와 브로콜리의 영양을 동시에 섭취하는 레시피입니다. 단감의 단맛이 브로콜리의 씁쓸함을 잡아줍니다. 단감 한 개, 데친 브로콜리 오십 지, 플레인 요거트 십이 컵, 우유 또는 물 십이 컵을 준비합니다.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곱게 갈아줍니다. 취향에 따라 꿀이나 아몬드 몇 알을 추가하여 드시면 든든한 다이어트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도 완벽합니다. 네, 이제 천연보약 단감의 위험과 효능, 그리고 완벽한 활용법까지 모두 아셨으리라 믿습니다. 독이 되는 섭취 습관은 멀리하고 오늘 알려드린 황금 팁과 레시피로 단감의 놀라운 에너지를 온전히 내 몸에 채우시길 바랍니다. 심층 분석 단감 속 숨겨진 성분의 과학, 탄닌의 두 얼굴 해독과 항산화의 비밀. 단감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덜 익은 감에서는 주의해야 하지만 잘 익은 감에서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탄닌의 주성분인 카테킨과 플라보노이드는 체내에 쌓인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것은 물론 흡연자의 니코틴이나 중금속 같은 독소를 체외로 배출하는 해독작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뇌 건강과 단감 루테인의 역할. 단감에는 눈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진 루테인 성분도 풍부합니다. 루테인은 단순히 시력을 보호하는 것을 넘어 뇌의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도 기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단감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치매 및 노화 방지에 좋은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칠. 심층 가이드 당뇨와 다이어트. 어떻게 먹어야 할까? 당뇨 환자의 현명한 섭취법, 양과 타이밍. 단감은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하지만 당도가 높은 과일입니다. 특히 말린 곶감으로 가공될수록 당분이 농축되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당뇨 환자나 혈당 관리가 필요한 분들은 단감을 하루 반 개 이내로 제한하고 공복보다는 식사 후 소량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단감을 드실 때 단백질이나 지방이 함유된 견과류를 함께 섭취하면 급격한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비밀병기 포만감과 칼로리. 단감 백지당 칼로리는 약 사십사 킬로칼로리 정도로 낮은 편이며 풍부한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식사 전에 소량의 단감을 먹으면 식사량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칼로리가 낮아도 과다 섭취는 총 칼로리를 높일 수 있으므로 하루 한 개를 적당량으로 지켜주세요. 팔. 완벽 활용 팁 단감, 버릴 것이 없다. 감꼭지 활용법 깍지차 시체차. 단감을 먹고 남은 감꼭지는 절대 버리지 마세요. 감꼭지에는 염증 완화와 기침, 딸꾹질을 멎게 하는 효과가 있는 성분이 있어 한방에서도 약재로 사용됩니다. 깨끗이 씻어 말린 감꼭지 쉰일곱 개를 물에 넣고 끓여 감꼭지차로 드시면 몸을 따뜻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좋습니다. 단감 식초와 장아찌 사계절 건강 활용. 단감을 채 썰어 간장, 식초, 설탕 등을 이용해 단감 장아찌로 만들면 아삭하고 달콤한 밑반찬으로 사계절 내내 단감의 영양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단감을 발효시켜 단감 식초를 만들면 요리에 활용하거나 물에 희석해 마시면서 단감의 유기산과 항산화 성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청취자 크유앤드어 단감에 대한 흔한 궁금증 해소. 이제 단감에 대한 모든 정보를 종합하고 여러분이 평소 가장 궁금해하셨던 질문들에 명쾌하게 답해드리겠습니다. 질문 일. 단감, 홍시, 곶감 중에서 어떤 것을 먹는 게 가장 건강에 좋을까요? 세 가지 모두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목적에 따라 다릅니다. 면역력 비타민C 단감이 가장 좋습니다. 가공되지 않은 생과일 상태에서 비타민C 함량이 가장 높습니다. 눈 건강 비타민 A 곶감이 가장 좋습니다. 건조 과정에서 비타민 A로 전환되는 성분이 농축되어 함량이 높아집니다. 다이어트 단감이 가장 좋습니다. 칼로리와 당도가 가장 낮습니다. 질문 이. 단감이 익으면서 생기는 검은 반점은 먹어도 되나요? 네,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단감 과육 속에 나타나는 검은 점들은 감이 숙성되는 과정에서 탄닌 성분이 변형되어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를 탄닌 반점이라고 부르며 떫은 맛이 사라졌다는 증거이자 잘 익었다는 표시이므로 건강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질문 삼. 배탈 났을 때 단감을 먹어도 될까요? 나레이션 배탈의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설사 증상일 때 탄닌 성분이 설사를 멎게 하는 효과가 있어 소량 섭취가 도움될 수 있습니다. 속이 차고 소화불량일 때 단감은 찬 성질이 있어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따뜻한 차나 소화에 도움을 주는 다른 음식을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십. 보너스 팁 단감의 숙취 해소 황금 조합. 명품 단감 선택법. 좋은 감을 고르는 전문가의 눈. 아무리 좋은 효능이 있어도 신선하지 않거나 제대로 익지 않은 단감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장에서 가장 아삭하고 달콤한 명품 단감을 고르는 세 가지 전문가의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비법 일. 색깔과 꼭지 확인. 가장 먼저 단감의 껍질 색깔을 보세요. 전체적으로 얼룩 없이 맑고 고른 황색 또는 선홍색을 띠는 것이 당도가 높습니다. 또한 꼭지와 과실 사이에 틈이 없고 단단하게 밀착된 것이 신선하며 수분 증발이 적습니다. 비법 이. 모양과 무게감. 맛있는 단감은 모양이 둥글고 납작하며 전체적으로 균형이 잡혀 있습니다. 손에 들었을 때 크기에 비해 묵직한 느낌이 드는 것이 과육이 단단하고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비법 삼. 배꼽 부위의 비밀 씨앗 유무. 단감의 아랫부분, 즉 배꼽처럼 보이는 부위를 자세히 보세요. 배꼽처럼 보이는 곳이 들어가 있는 감은 보통 씨앗이 없거나 적습니다. 반대로 배꼽이 튀어나와 있는 감은 씨앗이 있을 확률이 높으니 깔끔하게 드시려면 배꼽이 들어간 것을 선택하세요. 십삼. 신선함 유지 비결. 단감을 세 개월 보약으로 보관하는 법. 실용적인 정보 전달에 적합한 깔끔한 음악. 단감은 수확 후에도 꼭지를 통해 숨을 쉬며 수분을 증발시켜 쉽게 물러집니다. 명품 단감의 아삭함을 최대한 오래 유지하려면 반드시 이렇게 보관하세요. 밀봉 준비. 단감을 개별적으로 신문지나 키친타월로 감싸 수분 손실을 막아줍니다. 꼭지의 방향. 단감을 담을 용기나 지퍼백에 넣을 때 꼭지가 아래쪽 바닥을 향하도록 놓아주세요. 이는 수분 증발을 최소화하는 전통적인 방법입니다. 최적의 환경. 밀봉된 단감을 김치 냉장고 또는 일반 냉장고에 가장 신선한 칸형 내외에 보관합니다. 밀봉 상태를 유지하면 아삭한 식감을 스물세 개월까지도 지킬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것. 싸거나 다른 에틸렌 가스를 배출하는 과일과 함께 보관하면 단감이 급격히 숙성되거나 물러지니 반드시 분리하여 보관해야 합니다. 네, 이제 단감의 효능, 위험성, 활용법은 물론 최고를 고르고 오래 보관하는 비법까지 모두 마스터하셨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모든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가을과 겨울을 지켜줄 강력한 지식이 되기를 바랍니다.
독이 되는 습관은 버리고 단감의 놀라운 에너지를 온전히 활용하세요. 마지막으로 잦은 회식과 모임에 시달리는 현대인들을 위한 숙취 해소 특급 조합을 알려드립니다. 감은 예로부터 숙취 해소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감에 함유된 과당과 비타민C가 알코올 분해를 돕기 때문입니다. 숙취가 심할 때 단감 한 개와 유산균이 풍부한 요거트 또는 우유를 함께 갈아주스로 드셔보세요. 감의 성분이 알코올 분해를 촉진하는 동시에 수분과 영양을 공급하여 숙취 회복 속도를 빠르게 높여줄 것입니다. 네, 이제 천연보약 단감에 숨겨진 힘과 위험성을 모두 파악하셨으리라 믿습니다. 독이 되는 습관은 과감히 버리고 오늘 알려드린 과학적인 지식과 황금 섭취법으로 단감의 놀라운 에너지를 온전히 여러분의 건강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단감의 놀라운 효능, 왜 천연보약인가? 비타민C에 보고 면역력 사수 단감은 그 자체로 종합 비타민입니다. 특히 비타민C는 사과의 십 배 이상을 함유하여 감기 예방과 면역력 증진에 탁월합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은 노화 방지와 피부 미용에도 기여합니다. 혈관 건강의 파수꾼, 중성지방 배출 단감 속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촉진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탄닌 성분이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조절하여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치매와 노화 방지 베타카로틴 단감의 주황빛을 내는 베타카로틴은 시력 보호와 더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뇌세포의 산화를 막아 치매와 노화 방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치명적인 오해 독이 되는 단감 섭취법과 진실. 덜 익은 감의 위험 위석과 염증의 주범. 덜 익은 감의 수용성 탄닌은 위산과 만나 소화되지 않는 끈적한 덩어리인 위석을 만듭니다. 이는 심하면 장 폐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반드시 잘 익은 단감만 드세요. 변비의 누명과 진실변비를 유발하는 것은 덜 익은 감의 수용성 탄닌 때문입니다. 잘 익은 단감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오히려 장 운동을 돕습니다. 변비가 걱정된다면 하루 열두 개로 적정량을 지키고 감 중앙의 흰 심 부분은 제거하고 드세요. 속이 냉한 사람과 빈혈 환자는 주의 단감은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속이 냉한 분들은 배탈을 겪을 수 있습니다. 탄닌 성분이 철분 흡수를 방해하므로 빈혈이 심한 분들은 식사와 동시에 먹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삼. 확장 심화정보 단감의 황금 활용과 보관 비법. 건강 섭취 황금률 껍질의 힘 단감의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은 껍질에 농축되어 있습니다. 깨끗이 씻어 껍질째 드시는 것이 영양소 흡수율을 극대화합니다. 단감의 응급처치 활용법 숙취와 설사 단감은 알코올 분해를 돕고 탄닌 성분은 설사를 멎게 하는 응급처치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오래도록 아삭하게 단감 보관의 비밀. 단감은 꼭지를 통해 수분을 증발시킵니다. 개별적으로 밀봉하고 꼭지가 아래로 향하도록 하여 김치 냉장고형 내외에 보관하면 스물세 개월 동안 아삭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사. 단감을 특별하게 즐기는 특급 레시피. 배경음악 산뜻하고 맛있는 요리 프로그램 분위기의 비지엠. 특급 레시피 일. 단감 깍두기. 단감을 깍둑 썰기하여 고춧가루, 다진 마늘, 액젓, 통깨 등으로 버무려 겉절이처럼 즐깁니다. 채소와 함께 섭취하여 혈당 흡수 속도를 늦춥니다. 특급 레시피 이. 면역력 강화 단감 브로콜리 주스. 단감, 데친 브로콜리, 플레인 요거트, 우유를 갈아 마시면 단감의 비타민 C와 브로콜리의 영양을 동시에 섭취하는 든든한 건강식이 됩니다. 오. 청취자 큐 앤 에이 및 보너스 팁 숙취와 건강. 큐 앤 에이 하이라이트. 단감, 홍시, 곶감 중 최고. 면역력은 단감, 눈 건강은 곶감, 다이어트는 단감이 유리합니다. 검은 반점. 숙성 과정에서 생긴 탄닌 반점으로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배탈 났을 때, 설사 증상일 때는 소량 도움이 되지만 속이 찬 소화불량일 때는 피해야 합니다. 보너스 팁 숙취 해소 황금조합. 단감 한 개와 유산균이 풍부한 요거트를 갈아 마시면 알코올 분해를 촉진하고 회복 속도를 높입니다. 심층 분석 단감 속 숨겨진 성분의 과학. 탄닌의 두 얼굴 해독과 항산화의 비밀. 잘 익은 감의 탄닌 카테킨, 플라보노이드는 활성산소 제거는 물론 니코틴 등 독소를 체외로 배출하는 해독작용에 도움을 줍니다. 뇌 건강과 단감 루테인의 역할. 단감 속 루테인은 시력 보호를 넘어 뇌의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추는 데도 기여하여 치매 방지에 좋습니다. 당뇨 환자의 현명한 섭취법. 당도가 높으므로 하루 반 개 이내, 공복보다는 식사 후 소량을 견과류와 함께 섭취하세요. 다이어트 비밀병기. 낮은 칼로리 백지당 사십사 케이칼로리와 풍부한 식이섬유가 포만감을 줍니다. 하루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감꼭지 활용법. 감꼭지를 말려 차로 끓여 마시면 기침, 딸꾹질을 멎게 하고 몸을 따뜻하게 합니다. 역사와 지혜 단감의 동양의학적 이해. 천년의 기록감은 삼국시대부터 재배되었으며 심장에 열을 내리고 폐를 튼튼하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의학적 관점 단감은 차가운 성질로 몸에 열이 많은 소양인, 태양인에게 좋은 보약입니다. 하지만 소화기가 약한 소음인은 따뜻한 꿀과 함께 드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명품 단감 선택 및 보관의 최종 완결. 명품 단감 선택. 맑고 고른 색깔, 꼭지와 과실이 단단히 밀착된 것, 크기에 비해 묵직한 무게감, 배꼽 부위가 들어간 것, 씨앗 적음을 고르세요. 신선함 유지 비결. 개별 밀봉 후 꼭지가 아래로 향하게 김치 냉장고에 보관하고 사과와는 분리하여 보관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은 저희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